오십구 회 자, 당첨 번호부터 한번 봅시다. 이게 핫에서 나왔는지 콜드에서 나왔는지 밸런스에 나왔는지 일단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참고로 천백오십팔 회에서는 핫에서 세 개, 핫에서 세 개, 그 다음에 밸런스에서 두 개, 그 다음에 콜드에서 한 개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천백오십구 회는 자, 핫에서 세 개, 그 다음에 밸런스에서 세 개가 나왔습니다. 자, 이 말은, 이 말은 뭐죠? 제가 그 핫, 핫, 콜드, 밸런스를 총 한 이 주 동안 하지 않았습니까? 자, 콜드는 쉽지 않다는 거예요. 콜드는. 제가, 제가, 제가 명확하게 번호를 딱 집어드리면은 그 번호 하시겠어요? 제가 <laughs> 댓글에 명확하게 번호를 찍어달라고 하시는데, 제가 번호를 딱 찍어드리면 그 번호 하실 겁니까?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겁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어, 가이드를, 뭔가 이렇게 방향을 제시해 드릴 수 있어도 번호는 좋아하시는 번호 하세요. 어차피 다 번호 번호 서로 다르게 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구독자, 아, 예를 들어 시, 시청자가 막 만 명 넘어갔는데 만 명이 다 똑같은 번호만 합니까? 그것도 있고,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번호 제가 찍는 번호가 뭐 맞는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잘 나오겠다, 안 나오겠다, 그 정도는 잡고 가시라는 거죠. 뭐 제 말은 뭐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세요. 자, 지금 자막, 어, 나 넘어가네요. 자, 자, 잘 넘어가고 있고요. 자, 박경희님 반갑습니다. 자, 제가 번호를 열 개를 드렸어요. 열 장을 드렸습니다. 자동, 자동 복권 열 장을 드렸습니다. 그거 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 이 번. 자, 영웅님 한 장 받아가셨어요. 일 번. 그 다음 이 번도 영웅님, 그때, 그때 손손에도 안, 안 하셔가지고 두 장 드렸습니다. 자, 영웅님은 아쉽게 나온 번호가 없죠. 자, 그 다음에 삼, 사 번. 삼 번 마카오님, 사 번 김정수님이 받아가셨는데, 자, 마카오님 축하드립니다. 오 등 되셨어요. 요거 천백오십구 회 복권은 천백육십 회 오천 원짜리로 바꿔서 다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카오님은 오천 원짜리 복권을 그냥 무료로 사셨네요. 자, 축하드리고요. 김정수님은 구 번이 나오셨네요. 자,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이 신영생님 나왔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잘 나와. <laughs> 잘 나와, 이게. 삼 번, 구 번, 삼십팔 번에서 신영생님도 오천 원짜리로 복권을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참 이게 잘 나옵니다, 생각보다. 그 다음에 김, 육 번 김진원님 안 나오셨고요. 자, 칠 번도 김진원님 드렸습니다. 칠 번도 김진원님 드렸고, 이십칠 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팔 번은 하트시영님 드렸습니다. 여기서 뽀볼 칠 번이 나왔네요.
자, 구 번은 다조님 드렸는데 삼 번 나왔고요. 십 번 마카오님 드렸는데 이십팔 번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번호가 나왔고, 마카오님하고 영생님은 오천 원짜리로 다시 뵙겠습니다. 천백육십 회. 자, 자, 일, 이 번 용, 로또용지 시청자님께 드립니다. 자, 손 하세요. 손 하십시오. 자, 일, 이 번 드리겠습니다. 자, 댓글, 댓글 좀 보죠. 자, 핸드폰으로 보겠습니다. 아, 제가 핸드폰 안 켰네요. 자, 핸드폰으로 좀 저도 켜보겠습니다. 누가 주셨는지. 자, 봅시다. 자, 손, 손, 손 두 번째 올라왔네요. 벌써. 자, 선착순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손, 손, 손 빠르다. 역시 일주, 일주간, 일주간의 이제 데이터, 일주간의 데이터로 정확하게 손을 들어주신. 자, 누구, 누구죠? 유리정님, 문리번님 축하드립니다. 일, 이 번이네요. 손손. 유리정님, 문리번님, 손손 축하드립니다. 일 번 유리정. 일 번 유리정. 이 번 문리버 축하드립니다. 적어드릴게요. 자, 요 번호는 아까침에 요, 요 기입을 했고요. 요거는 이제 다, 자, 당첨 확인을 한 다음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불러드릴까요? 유리정님 육 번, 십오 번, 십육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삼십구 번. 그 다음에 문리번님 십일 번, 십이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칠 번, 사십오 번입니다. 자, 나머지 복권 여덟 장 있으니까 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됐고요. 자, 일 번! 일 번 특징, 얼어붙은 콜드 번호, 조용히 기회를 노려볼 타이밍입니다. 야, 일 번이 이제 안 나와요. 안 나와. 이십사 주 동안 이 회가 나오고 오 주 동안 영 회가 나왔는데 안 나옵니다. 일 번. 쉽지 않아요. 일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주, 가중치 점수 영 점 사 퍼센트네요. 쉽지 않아요. 자, 이 번. 뜸하게 숨어있지만 한방 노릴 수 있는 콜드 잠복수입니다. 그래서 과거 이십사 주 삼 회가 나왔고 오 주 이거 암울하죠? 영 회. 그래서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번. 아, 참고로 일 번에서 십 번 중에 요번 주는 건질만한 번호가 거의 없습니다. 희박해요. 자, 저번 주랑 다릅니다. 저번 주는 제가 말씀드렸죠. 최소 일 번에서 십 번 사이에 두 개 정도는 예상이 된다고. 요번 주는 정반대예요. 여기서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 그러니까 그 참고를 알고 계시고요. 자, 삼 번.
삼 번. 무난한 중간 빈도 한두 개쯤 섞이기에 괜찮은 카드 해서 과거 이십사 주 사 회가 나왔고 최근 오 주 일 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중치 점수 일 점 육 퍼센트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밸런스. 삼 번, 삼 번 나쁘지 않죠? 시청자 여러분, 어떠, 삼 번 어떻습니까? 조금 삼 번 어떻습니까? 뭐 좋아요, 안 좋아요? 뭐 좋습니다, 안 좋습니다. 뭐 반응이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사 번 뜨문뜨문 뜨문뜨문 얼굴 비치는 콜드번호, 복병 같은 존재입니다. 과거 이십사 주 삼 회, 그리고 최근 오 주 영 회가 나와서 영 회가 나와서 뭐 가중치 점수 영 점 육 퍼센트 봐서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쉽지 않죠, 요번 주. 다 콜드입니다. 다 콜드. 자, 이십오 번 안정적인 중간 빈도 밸런스 맞추기 좋은 선택입니다. 그래서 과거 이십사 주 사 회, 최근 오 주 일 회가 나와서 가중치 점수 일 점 육 퍼센트로 핫해서 밸런스로 내려갔습니다. 자, 아직까지 핫이 하나도 없죠? 자, 밸런스 하나 나왔습니다. 자, 육 번 잠잠한 출연율 콜드 반전의 가능성을 한번 기대해 볼만 하죠. 그래서 과거 이십사 주 사 회가 나오고 최근 오 주 영 회가 나와서 자, 가중치 점수 영 점 팔 퍼센트로 콜드 드리도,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밸런스였어요, 저번 주. 저번 주 밸런스였지만 이번 주 콜드로 바뀌었습니다. 와, 콜드가 완전 난리가 났습니다. 콜드로 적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자, 자, 잠깐 저 메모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콜드. 일 번 콜드. 그 다음에 이 번 콜드. 사 번 콜드. 육 번 콜드. 와, 콜드가, 콜드라는 게 제외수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칠 번. 최근에 가장 뜨거운 흐름 놓치면 가장 아쉬운 번호입니다. 그래서 과거 이십사 주 육 회, 육 회, 칠 회, 팔 회 나오면 많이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최근 오 주 삼 회가 나와서 가중치 점수 삼 점 육 퍼센트를 핫 드리겠습니다. 핫. 야, 칠 번 핫. 칠 번 핫. 저도 메모를 해놔야 돼요. 헷갈려서. 콜드. 칠 번 핫. 핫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잘 안 보이지만 방심할 수 없는 참수번호 해서 과거 이십사 주 오 회가 나오고 최근 오, 최근 오 주 영 회가 나와서 갑자기 가중치 점수 확 떨어져가지고 핫에서 콜드로 떨어졌습니다. 저번 주까지 또 핫이었다가 이번 주는 또 콜드네요. 그래서 팔 번 콜드. 야, 이게, 이게 새옹지마예요. 저번 주까지는 그렇게 핫하다고 얘기하다가 갑자기 또 콜드로 바꿨다가, 야, 이게, 이게 가중치 점수를 내다 보면은 이게 확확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팔 번 콜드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 번 적당히 꾸준한 등장, 무난하게 섞어쓰기, 섞어쓰기 좋은 수 해가지고 과거 이십사 주 오 회, 그 다음에 최근 오 주 일 회가 나와서 핫이셨는데 저번 주 핫이었죠. 핫으로 했다가 하도 안 나오니까 바뀌는 겁니다. 나오면은 핫으로 계속 가겠죠. 안 나오면은 강등되는 거예요. 그래서 밸런스로 떨어졌습니다. 밸런스.
자, 십 번. 조금씩 존재하는 밸런스형 번호 선택해도 무난해서 과거 이십사 주 사 회, 최근 오 주 일 회에서 가주점수 일 점 육 퍼센트에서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실게요. 자, 일 번 콜드 X입니다. X 잘 보셔야 돼요. 이번 주는 핫이 아니에요. X예요, X. 이 번 X, 사 번 X, 콜드, 콜드만 표시하는 겁니다. 육 번 X, 팔 번 X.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 번, 이 번, 사 번, 육 번, 팔 번 쓰셔도 돼요. 그 다, 그치만 나오는지는 보장을 못한다. 쓰셔도 되지만 나오는 건 보장 못한다. 봐, 이번 주, 저번 주, 저저번 주랑 콜드가 안 나옵니다. 콜드가. 콜드로 잡히면 안 나와요. 쓰셔도 되지만 보장은 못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라가시고. 자, 삼, 사 번 로또 용지 드립니다. 자, 손 해보세요. 손. 손 해보세요. 손. 유리, 유리정님 받으셨고. 몽, 몽형, 몽형, 마카오님. 목, 몽형님, 마카오님. 아, 마카오님은 안되겠다. 박경희님. 마카오님은 오천 원짜리 있잖아요. 어? 괜찮죠? 괜찮으, 괜찮으실 거예요. 아, 그래도, 아, 마카오님 오천 원짜리 있는데, 아, 옆에서 틀리지 이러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몽형님 일단 삼 번. 삼 번 몽형님. 몽, 형님, 삼 번. 사 번. 사 번 마카오님 받으실래요? 얘기해보세요. 마카오님 드릴까요? 박경희님 드릴까요? 사 번. 말씀을 해보세요. 마카오님 드릴까요? 박경희님 드릴까요? 아, 제가 그냥 박경희님 드리고 싶네요. 자, 마카오님 오천 원짜리 있으니까. 자, 사 번 박경희님. 박경희. 이렇게 드리도록. 삼 번 몽형님, 사 번 박경희님 드리겠습니다. 마카오님은 오천 원짜리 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해보시고. 아유, 마카오님, 하, 넓은 아량 괜찮다고 또 말씀해 주시네요. 자, 요렇게 해서 삼 번 불러드릴까요? 삼 번 이칠 십이 몽형님 이칠 십이 십팔 십구 삼십사, 사 번 박경희님 이 오 십오 십구 삼십이 사십사입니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은근히 숨은 콜드 번호입니다. 한 번쯤 깜짝 반등 기대도 가능한데 과거 이십사 주 사 회, 그리고 최근 오 주 영 회가 나와서 자, 가중점수 영 점 팔 퍼센트 나와서 밸런스였는데 콜드로 강등을 했습니다. 콜드 십일 번. 요, 요, 요번 주는 다 콜드네요. 이게, 이게 큰일 났습니다. 이거 콜드만 몇 개예요, 이게. 자, 십일 번 콜드. 십이 번. 꾸준한 중간 빈도 적당한 밸런스를 맞출 때 제격이죠. 그래서 과거 이십사 주 오 회가 나왔고 최근 오 주 일 회가 나와서 가중치 점수 일 점 팔 퍼센트에서 핫에서 밸런스로 바꿨습니다. 요 핫이 없어요, 요번 주 거의. 그래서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잠잠한 듯 보이지만 간간히 터지는 밸런스 수입니다. 과거 이십사 주 삼 회 그리고 최근 오 주 일 회가 나와서 가중치 점수 일 점 사 퍼센트 해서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밸런스나 핫은 참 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기입하시는 거. 됩니다. 콜드는 된다고 보장 못하겠어요. 어쨌든 넘어가겠습니다. 십사 번 극도로 드문 등장, 예상밖 한 방을 노릴 콜드카드 해서 과거 이십사 주 일 회. 야, 일 회. 야, 이십사 주 동안 이, 일 회를 일 회. 이 번호를 어떻게 기입을 합니까? 이십사 주 동안 일 회가 나온 번호를. 최근 오 주 당연히 안 나왔고요. 가중치 점수 영 점 이 퍼센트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번. 자, 십오 번. 전체적으로 자주 나왔던 강자. 그 다음에 최근 잠잠한 반전 있는 후보입니다. 자, 아, 몽형님, 제가 저기 처음에 방송했던 거 보시면은 제가 다음 주에 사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과거 이십사 주 칠 회, 그리고 최근 오 주 영 회가 나와서 가중치 점수 일 점 삼 퍼센트에서 핫에서 밸런스로 강등을 됐습니다. 그래서 십오 번도 밸런스로 강등되고요. 저도 그냥 번호를 빨리빨리 하고 싶은데 라이브 방송을 최소한 한 사십오 분은 끌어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저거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이렇게 하나하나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저의 마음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확 그냥 불러버리고 끝내서 저도 좋겠죠. 자, 십육 번 알맞게 나온 무난한 수 해서 한 자리에 넣기에는 무리, 뭐, 무리가 없는 선택입니다. 과거 이십사 주 사 회, 최근 오 주 일 회에서 가중치 점수 일 점 육 퍼센트 해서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밸런스 빠르신가요? 그 아까 처음에 번호 불러드린 거 대신 거 번호, 번호 불러드린 거는 어차피 사진 찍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십칠 번 깊숙이 잠수탄 콜드의 수, 의외의 복병으로 쓸만하지요. 그래서 과거 이십사 주 이 회 그리고 최근 오 주 영 회가 나왔는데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십칠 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의외의 복병으로 쓸만. 야, 의외의 복병으로 쓸만. 쓸만. 이렇게 쓸만이 이게 끌리죠? 자, 십칠 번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하나 못 적었어요. 아, 거, 아까 그 로또 번호 말씀하시는 거죠? 한번 불러드릴까요? 몽형님. 이 번, 칠 번, 십이 번, 십팔 번, 십구 번, 삼십사 번. 됐죠? 자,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번 완변, 완전한 침묵 속 콜드. 한 번쯤 risk taking? 해볼까? 야, risk taking. 뭔 말인지 모르겠네. 과거 이십사 주 이 회, 최근 오 주 영 회 해서 가주수 점수 영 점 사 퍼센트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자, 십구 번. 간간히 등장해주는 중간 빈도 묻어가기 좋은 밸런스 해서 과거 이십사 주 사 회, 그리고 최근 오 주 일 회 나와서 가주치 점수 일 점 육 퍼센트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번 밸런스. 요번 주 콜드 엄청 많아요. 이 콜드만 빼셔도 그 로또 번호 선택하시기 굉장히 유리하실 것으로 예상되는 천백육십 회입니다. 콜드, 콜드 잘 보세요. 콜드. 자, 이십 번. 최근 상승세 뚜렷한 중간 계열 놓치면 아쉬울 활력수입니다. 그래서 과거 이십사 주 사 회, 그리고 최근 오 주 이 회 해서 가주수 점수 이 점 삼 퍼센트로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서 이십 번 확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콜드, 콜드 번호 십일 번, 십일 번 X, 십사 번 X, 십칠 번 X, 십팔 번 X 요렇게 되, 되겠죠. 자, 요 정도만 가져가셔도 어딥니까? 이게 제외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짠! 오 번, 육 번 로또 용지 시청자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 하세요, 손. 손 하세요, 손 하시려고 바랍니다. 손. 손 하십시오. 번호 적어야 됩니다. 몽형님 받으셨죠? 자, 다른 분 없습니까? 몽형님한테 한 장 더 나가야 되나? 오 번, 육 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 부탁드립니다. 문리버 받으셨죠? 몽형님 받으셨죠? 이 번 문리버, 삼 번 몽형님이네. 아, 다른 분 좀 나오면 좋겠는데요. 몽형 문리버님, 다른 분 <laughs> 있었으면 좋겠는데, 없으면 두 장 나갈 때도 있어요. 없으면은 한 장씩 받아가십시오. 자, 몽형님, 문리버님. 자, 시간을 끌 수가 없으니까 몽형님 오 번, 오 번 몽형님.
오 번 몽형님 드리고, 육 번 문리버, 육 번 문리버님 드리겠습니다. 육 번 문리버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 번 이, 사, 십삼, 이십, 삼십오, 삼십팔, 육 번 문리버님, 삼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삼 번, 사십삼 번 이렇게 나왔네요. 자, 뭐 여기서 번호 받아가셔도 되고요. 자, 이십일 번 들어가, 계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 빈도에 한 번쯤 터지는 맛, 신중히 섞어볼 만한 카드입니다. 그래서 과거 이십사 주 사 회, 그리고 최근 오 주 일 회가 나와서 가죽 점수 일 점 육 퍼센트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 이십일 번 밸런스. 이십이 번 조용히 잠수 중인 콜드수 깜짝병을 역할 노려볼 수 있겠네 해서 과거 이십사 주 사 회, 최근 오 주 영 회가 나와서 자, 밸런스에서 콜드로 강등이 되었습니다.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모를 해놔야죠. 이십이 번 콜드. 자, 이십삼 번 등장 영회 진, 야, 이십삼 번. 자, 저 채, 채, 채팅창으로 이십삼 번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좀 해보세요. 이십삼 번 나와요. 한번 해보세요. 이십삼 번 나와요. 야, 이거 나올까요? 이십삼 번? 야, 나는 항상, 어, 너무 빨라요? 자, 이십삼 번 나올 것 같은 분 있습니까? 나는 이십삼 번은 나올, 나올 것 같지가 않아. 어떡해. 어, 나올 것 같아요? 어, 나올 것 같아요. 나오시네요. 자, 등장 영회 진정한 다크호스로 과감한 모험을 원한다면 픽을 하시기 바랍니다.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이십사 주 동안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가죽 점수 영 퍼센트에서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 안 보이기로는 최강, 가끔 이런 콜드의 대박이 숨겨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래서 과거 이십사 주 일 회 딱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중치 점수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드. 이번 주 콜드 번호 참 많죠? 이야, 이거 다 빼면은 한 로또 사십오 개가 아니고 한 로또 한 이십 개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많이 빼면. 자, 야, 이거 너무 좋습니다. 이십삼 번은 이번 회차 당첨수 번호라 약수입니다. 아, 괜찮은가 보네요. 이십삼 번. 어, 이십삼 번이 괜찮다고 하시는데 쓰시면 되죠. 괜찮으면. 자, 이십사 번 콜드 나왔습니다. 이십삼 번도 잘 보시고 이십삼 번 추천, 아, 뭐야, 번호를 선택하실 분 하시면 되고요. 뭐 딱딱 그 뭐 정해진 게 있습니까? 내가 이십삼 번 쓰고 싶으면 이십삼 번 다섯 개 다 적는 거죠, 뭐.
한 줄에. 뭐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십오 번. 슬쩍 빈도가 높아진 상승세이나 밸런스 맞추기의 제격이고 이십사 주에 삼 회가 나왔고 최근 오 주 이 회가 나와서 가중치 점수 일, 이 점 일 퍼센트로 핫에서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번 주 핫이 거의 없어요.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중간 빈도지만 안정감 있는 출연, 든든한 밸런스 카드입니다. 그래서 과거 이십사 주 육 회가 나왔고 최근 오 주 일 회가 나와서 가중치 점수 이 점 일 퍼센트로 핫에서 밸런스로 강등이 되었습니다. 밸런스 요새 오, 요번 주 핫번호 없습니다. 밸런스로 강등이 되었습니다. 이십육 번. 자, 이십칠 번. 하, 초초 이십칠 번. 하, 이십칠 번을 빼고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로또를. 요즘 뜨겁게 달아오르는 한 넘버 놓치면 손해 날지도 몰라. 과거 이십사 주 칠 회, 그리고 최근 오 주 삼 회, 가중치 점수 삼 점 칠 퍼센트로 핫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핫. 이십칠 번 핫. 야, 이거 이십칠 번 나옵니까? 야, 너무 많이 나오면은 선택하기 좀 그렇지 않아요? 솔직히. 야, 이십칠 번이 하, 핫이라고 분류하게 했는데 나올까? 이십칠 번이. 하, 너무 많이 나와서. 이십칠 번이 안 나오고 이십삼 번이 나오는 걸까요? 야, 이거 이십칠 번은 진짜 고민의 번호입니다. 고민의 번호. 나올 것 같은데 선택하기도 뭐한 애매한 번호 있잖아요. 그 번호가 한 이십칠 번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십칠 번. 어떻게 해야 되냐, 이십칠 번을. 하, 고민입니다. 이거 이십칠 번. 자, 이십팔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번. 적당히 출연하며 꾸준한 상승, 밸런스 투자의 탁월한 선택입니다. 그래서 과거 이십사 주 오 회, 그리고 최근 오 주 이, 이 회가 나와서 가중점 이 점 오 퍼센트 해서 밸런스인데, 야, 요게 핫이에요. 어떻게 보면. 요게 핫이지 뭐. 이십팔 번 좋습니다. 이십팔 번은 선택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십팔 번 빼고 어떻게 로또를 논합니까? 이십팔 번, 이십칠 번. 연, 연수로, 연세, 이십칠, 이십팔 그냥 적는 거예요. 이십칠, 이십팔 이렇게. 연속적으로, 어, 좋은 번호가 이십칠, 이십팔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적어도 나쁘지 않은 수 이십칠 번하고 이십팔 번 한번 생각을 꼭 해보셔서 내가 이 번호 적어야 되겠다 하시면은 꼭 적으시기, 기입하시기 바랍니다. 아이, 모르겠으면 이십칠, 이십팔 하고 자동으로 돌리면 되잖아요. 반자로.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 좋습니다. 이십칠, 이십팔 번은. 자, 이십구 번. 잘 안 보이지만 한 방에 있는 콜드 번호고 큰 그림 속의 히든 카드입니다. 과거 이십사 주 삼 회. 과거 이십사 주 삼 회면은 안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또 잘 나오는 편도 아니고 안 나오는 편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오 주 영에 나와서 요거 괜찮은 번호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콜드. 이십구 번 콜드.
괜찮은 번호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괜찮은, 괜찮은 번호. 나쁘지 않은 번호. 그나마 이십 번 때 믿을만한 번호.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믿을만한 번호. 나머지 번호 쉽지 않죠? 근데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믿을만한 번호. 아, 고민입니다. 고민. 자, 삼십 번. 중간 빈도의 최근 기세까지 빠짐없이 섞어두면 든든합니다. 그래서 이십사 주 동안 사 회가 나오고 최근 오 주, 최근 오 주 일 회 나온 번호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오 주 동안 일 회가 나온 번호가 이 회 나올 번호가 이 회 나올 확률이 꽤 높습니다. 가중 점수 일 점 육 퍼센트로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쪼르륵이네요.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좋다는 번호는 이렇게 쪼르륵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콜드 번호만 삭제를 해드릴게요. 이십이 번 콜드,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콜드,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콜드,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콜드입니다. 근데 제가 방, 요렇게, 요렇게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아이고, 이게 그래서 로또라는 게 선택이 어렵습니다. 어쨌든 콜드 번호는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구 번이다. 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팔 번 접수 받겠습니다. 칠 번, 팔 번 로또 용지 접수 받겠습니다. 칠 번, 팔 번 로또 번호 번호, 로또 번호 받고 싶으신 분 손 하세요. 손. 손 하시기 바랍니다. 칠 번, 팔 번 번호 받고 싶으신 분 채팅에 손을 하시기 바래요. 채팅에 손. 유리정님, 유리정님 손, 유리정님 손. 아, 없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한 분만 더, 한 분만 더. 자, 칠 번, 칠 번 유리정님. 칠 번 유리정님 드리고, 팔 번 아까침에 마카오님 못 드렸으니까 팔 번 마카오님 드리, 드리겠습니다.
꽝스로또 시청자들로또 일등하는 날까지
칠 번 유리정님, 팔 번 마카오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빨리빨리 넘어가야 돼요. 이거 막 계속 드릴 수도 없고. 아, 은규, 아, 빨리 얘기해야지.
꽝스로.
은규님 한 장도 못 받았잖아요. 아.